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재밌게 읽은 네 가지 질문이란 책에 나온 그 내용들을 좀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 네 가지 질문은 우리가 어, 무심코 하고 있는 생각들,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자동 반응으로 이렇게 굴러가는 생각들, 그런 것들이 어, 정말로 맞는 생각인지 진실한 생각인지 이거를 어, 탐구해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네 가지 질문을 던지는 건데요. 어, 첫 번째는 어, 그게 진실인가요? 두 번째, 당신은 그게 진실인지 확실히 알 수 있나요? 이거고요. 세 번째는 그 생각을 믿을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네 번째, 그 생각이 없다면 당신은 어, 누구일까요? 여기서 당신은 누구일까요? 라기보다는 어, 그 생각이 없다면 당신의 마음은 어떨까요? 이게 좀 더 저는 어, 맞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런 방식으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이 네 가지 질문을 어, 던져보면서 어, 그게 정말 진실이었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방법이고요. 어, 그리고 나서 그거를 한번 뒤바꿔보는 방법으로 어, 자기 생각들을 탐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자기가 무심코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로부터 어, 자유로워지는 그런 방법을 제시하는 책이고요. 어, 오늘은 이 방법을 뭐 자세히 해보려고 하는 것보다는 어, 이 책에 나온 구절들 중에 제가 이렇게 저는 책을 읽으면 항상 이렇게 줄을 치거든요. 그래서 어, 줄을 친 부분 중에서 좋았던 부분들을 여러분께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책을 한 번씩 읽어보기를 추천드리고요. 어, 그 제가 줄친 부분들이라 이렇게 쭉 연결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달락달락 끊어진 부분들이니까요. 제가 조금 어, 이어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좀 텀을 둬서 읽어볼 테니까 한번 잘 새겨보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가지 질문, 바이런케이티. 어, 한번 진실을 보게 되면 다시는 거짓말을 진실처럼 보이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진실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들도 당신처럼 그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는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내 경우 누가 내게 어떤 진실을 말했을 때 그 말이 진실인지를 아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내가 즉시 방어를 하려 한다는 것이죠. 나는 그 말을 가로막고 마음속에서 그들과 전쟁을 치르고 그래서 모든 겪, 고통을 겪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오직 진실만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진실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무엇이 진실인지 정말 알고 싶지 않나요? 그런 말이 바로 당신이 찾고 있던 진실일 때가 많답니다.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나 다른 무엇이 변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 당신의 마음은 자기의 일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분리감과 외로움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자기 문제의 원인이 밖에 있다고 생각하는 한, 자기의 고통이 다른 사람이나 다른 무엇이라고 생각하는 한 그 상황은 나아질 희망이 없습니다. 그럴 때 당신은 언제까지나 피해자 역할을 하게 되고 낙원에 살면서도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 진실을 깨닫고 자유로워지세요. 그들에게 바랬던 것을 당신이 직접 실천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들에게 이야기하세요. 우리 모두가 저마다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겸손한 삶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과거에 어떤 사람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것을 탐구를 통해 깨달았을 때 나는 남들에게 상처 주는 행위를 그만두었습니다. 만일 그 후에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게 되면 곧바로 그 사람에게 내가 왜 그랬는지, 내가 무엇을 잃을까 두려웠는지, 그 사람에게서 무엇을 얻고자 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가슴에서 우러난 사과는 잘못을 되돌리고 흠없는 바탕 위에서 다시 시작하는 길입니다. 나는 기꺼이 뭐뭐 하겠다라고 결심하면 마음이 열리고 창조적이 되며 유연해집니다. 현실에 저항하는 마음이 누그러지며 그 상황을 없애려 하느라 헛되이 애쓰지 않게 됩니다. 마음이 가벼워지고 밝아집니다. 나는 뭐뭐 하기를 고대한다라고 말하고 결심하면 삶이 펼쳐질 때 당신은 능동적으로 삶에 대해 열리게 됩니다. 내면의 자유는 세상에서의 편안함과 사랑으로 표현됩니다. 기꺼이 하고자 하면 삶의 모든 가능성에 대해 문이 열립니다. 당신의 행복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고요. 어, 또 한번 이 책에 나와 있는 또 다른 구절들을 다음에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한 구절 한 구절 새기시면서 어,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